엄마, 그게 뭐야?
조금 담갔다가 삶아야 돼.
뭔데?
고사리. 고사리 나무로게.
아, 고사리가 불리기 전에 이렇게 생겼구나.
예. 물 부어야지.
몇 시간 담거나?
아니, 금방 한 삼십 분 담갔다 삶아야지.
음,
지금부터 삶아도 돼. 불 위에 올려놔. 밥 먹을 동안에 삶으려고.
음, 잠깐 불렸다가, 어, 담갔다가 바로 삶았어?
응. 응.
막 끓는데?
끓게 놔둬야지. 이게 금방 삶아지지 않아. 그러니까 내가 삶다. 어디 문 열어보자. 어느 정도 삶아야 되겠네.
음, 물러질 때까지?
응. 아, 이거 한참 삶아야 돼.
음,
이게 좀 통통해질 때까지.
잘 삶아졌어.
아주 잘 삶아져.
그래서 이제 불었어.
응. 응.
음, 아까 삼십 분 삶고 식혔어.
응. 그러니까 아주 좋네. 야.
그렇게 씻어줘.
씻어야지, 그럼. <laughs> 나무를.
음,
씻어서 담가놔야 돼.
아, 또 담거나?
응. 이것도 이제 내일 저녁에나 볶아야지.
음, 고사리가 통통하네, 이제.
어, 너무, 너무 좋네.
아까 삶아가지고 불려서,
응, 응. 아니, 거기 뚜껑 닫아놔 버렸더니 아주 물을 대로 물 아주 너무 좋아.
음, 먹기 좋게.
응. 다 씻어놨어.
음, 그때 불려서,
응. 너무 오래 담그면 맛있는 거 빠져보니까 딱 볶으게끔.
음,
마늘, 응.
마늘,
마늘을 고사리 많이 넣어야 돼. 얼마나.
음,
넣어. 파를 잘게 썰어서
음, 파도 넣고, 국간장,
간, 응. 국간장을 넣고, 이건 간을 보면서 좀 해야 되는데 가만있어.
음,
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. 하나 반, 응, 하나 반.
국간장을, 음, 음, 그렇게 잘 섞어주고,
응, 이렇게 무쳐가지고 볶아야 돼.
음,
고사리가 너무 맛있게 삶아졌지.
음.
이제 기름 좀 두르고 참기름
참기름.
하나. 나물이 많으니까 두 스푼 넣어야지.
이제 도라지를 볶아야지.
응.
들기름 넣고 볶아?
응. 자글자글 끓이면 돼, 이거는.
음, 음, 이제 자글자글 끈다.
응. 들기름 조금 가로 해야지.
들기름.
응. 물이 있었으면 이렇게
음,
이제 끓게 놔둬. 간 봐야지.
음,
맞아, 간이.
음. 그러면 이제 깨만 넣으면 되겠네?
깨만 뿌리면 돼.
그렇게 한 큰술 넣어줘.
응. 깨가 많이 들어가야지.
음. 나물을 잘 볶아주면 안 상한다고?
응. 이게 나물에 국물이 많이 오면 볶음 졸여지면 더 좋아.
음, 음, 음.
뿌려줘.
실고추.
응, 실고추.
엄마가 잘랐어?
응.
고사리도 맛있겠네.
응. 맛있지. 한번 데쳐가지고 해야.